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건강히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이곳에서 함께 얼굴 보면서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답니다. 알겠죠? 선생님이랑 건강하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는 사도신경송으로 예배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Let's go go go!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시란 걸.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온 세상 다스리고 계신 걸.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자, 우리 친구들, 지금은 용서를 구하는 기도의 시간이에요. 자, 우리 모두 다 함께 눈 감고 손 모으고 우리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친구들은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배웠지만 우리는 여전히 부끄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사랑하겠다, 욕심내지 않겠다, 결심한 것과는 다르게 너무나도 쉽게 용서하지 못하고 욕심을 내기도 하며 나만을 위해 생각했던 많은 시간들을 살아왔습니다. 주님, 이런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갈 계획을 세웠으나 뜻대로 되지 못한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다른 이방인들 사이에서 믿는 자들을 얻은 것처럼 여러분 중에서도 어떤 열매를 얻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든지 미개인이든지 지식인이든지 문맹인이든지 가리지 않고 어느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복음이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가 복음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의인은 믿음으로 인하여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금은 말씀 듣기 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주님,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간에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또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듣고 깨달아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세상에 사랑을 모르고 너무 자신만을 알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세상에 우리는 빛이자 또 소금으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어려운 모든 믿는 자들이 또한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위로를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께 의탁하고 또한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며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의 소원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나요? 오늘 말씀에 이곳저곳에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 바울 사도도 소원이 있었다고 말해요. 무엇이었을까요? 실컷 잠자는 것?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 자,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그 답을 들어보아요. 바울 사도의 소원은 바로 로마로 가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성경학교를 통해 잘 알고 있다시피 바로 땅끝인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으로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은 당시 세계의 중심이던 로마를 걸쳐야 갈 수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로마로 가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선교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로마로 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게다가 로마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로마 교회는 이스라엘의 민족인 유대인인 그리스도인들과 그 밖에 이방인인 로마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 유대인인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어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자 교회 안에 다툼이 생긴 거예요. 그러나 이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사람이 교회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로마 교회는 바울 사도나 다른 사도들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고 로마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세운 교회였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지만 아쉽게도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던 것이에요. 그러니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주장에 정확한 답을 알려줄 만한 사람도 없었던 것이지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사도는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오늘날 우리가 읽는 로마서라는 편지예요. 이 편지를 보내어 로마 교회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쳤어요. 그래서 로마서에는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가르침이 써져 있답니다. 또 바울 사도의 전도 여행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지요. 바울 사도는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가르쳤어요. 그 능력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모두 죄를 짓지만 그 죄를 감당하고 또한 해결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도 천국에 갈 수 없었답니다. 그런 죄인인 우리와 세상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죄값을 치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만 한다면 누구든 용서받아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심으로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복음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나타나요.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이에요.
바울 사도는 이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땅끝이었던 서바나로 가기를 소원했지요. 바울 사도는 자신을 빚진 자라고 해요. 빚은 꼭 갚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그 사랑의 빛을 위해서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을 위해 이 소식을 전해야만 했던 것이에요. 우리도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바울 사도와 같이 사랑의 빚진 자가 되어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을 위해서 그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갈릴리 친구들이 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함께 삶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